고금리, 고물가 시대의 단비 같은 지원금 소식이 있어 가져왔습니다. 이런 지원금들은 말 그대로 아는 분들만 계속해서 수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무려 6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하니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요즘 정말 작은 것 하나 사려고 해도 팍팍한 주머니 사정을 생각하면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 시기인데요. 이런 고금리, 고물가 시대의 단비 같은 지원금 소식이 있어 가져왔습니다. 이런 지원금들은 말 그대로 아는 분들만 계속해서 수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무려 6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하니 어떤 지원금인지 내용 꼭 확인하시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전해드리는 지원금 소식이니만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다들 휴가 계획 어떻게 세워야 되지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휴가 계획 세우다가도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예산에 멈칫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요즘 비행기 값도 만만치가 않아 해외로 눈을 돌리기엔 어렵고 식비 또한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휴가를 갈 때 지원금을 지급해 준다고 하면 어떨까요? 생각만 해도 정말 신이 날 것 같은데요. 근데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번에 정부에서 마련한 지원 사업은 이런 상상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여행을 떠날 때 지원금을 지급해주는 복지제도 소식입니다. 국립공원공단에서 지역체류형 여행에 관심 있는 여행객을 대상으로 국립공원 한 달 살기 참가자를 6월 25일까지 모집한다고 합니다. 국립공원 한 달 살기는 해외가 아닌 국내로 여행 계획을 세우신 분들을 위해 소백산, 한려해상, 가야산 등 세 곳의 국립공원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각각의 국립공원마다 주요한 컨셉이 있는데요. 소백산은 산촌을 컨셉으로 하여 자연과 더욱 가까이 할 수 있는 산촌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그 목적이고요. 한려해상은 어촌을 컨셉으로 도시에서 벗어난 섬에서의 생활, 그리고 가야산은 최근 유행 중인 워케이션을 표방하여 자연 속의 사무실을 제공한다는 컨셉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국립공원별로 최대 60만 원까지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신청하여 선정되신 분들이 하실 일은 정말 간단한데요. 저희가 평소 놀러가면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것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방문한 국립공원 여행지에서 최대 4주간 머물며 SNS에 사진 등의 게시글을 올려 국립공원에 대한 홍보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놀러가면 사진 찍고 올리니까 별다르게 어려울 것은 없어 보입니다. 참여자에게는 주당 15만원씩 최대 4주간 60만원이 지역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지원금 외에도 지역상점 할인 혜택과 여행용품 등이 포함된 한 달 살기 꾸러미가 제공됩니다. 이거 이번 여름 공짜로 휴가도 가면서 좋은 일도 할 수 있는 일석삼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6월 25일까지 국립공원공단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받아 참여 지역, 일정, 활동 및 홍보 계획 등을 작성해 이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밤 11시 59분까지 제출된 것만 인정이 된다고 하니 너무 늦게 제출하실 필요 없이 25일 오후 정도에 제출해 주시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제출된 계획서를 국립공원공단 측에서 검토하여 참가자들을 선정한 후 통보해 준다고 합니다. 선정 발표는 공단 누리집을 통해 6월 30일 금요일에 발표를 한다고 하니 신청하신 분들은 공단 누리집 즐겨찾기 하시고 결과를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내가 만약 4주를 계획했는데 중도에 돌아가야 할 일이 생겼다, 중도에 그만할 수도 있는 것이냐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런 경우도 가능합니다. 다만 개인 사정에 의해서 중도 포기하시는 분들은 잔여 주수에 해당하는 지원금을 반납하시고 중단이 가능하다는 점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립공원공단은 국립공원 한달살기를 통해 국민에게 국립공원의 자연을 체험하며 휴식할 기회를 제공하고 더불어 국내 관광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라고 이번 지원금 제도의 취지를 밝혔는데요. 이 외에도 정부는 지방인구 유출을 막고 귀농과 귀촌을 원하는 많은 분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번 지원금 제도를 기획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여행뿐만 아니라 귀농이나 귀촌을 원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걱정마엄빠 채널에서 오랜만에 지원금 소식 전달해 드렸는데요. 단순히 지원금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휴가도 갈 수 있고 지역 활성화라는 의미가 깊은 일들을 하는 것이기도 하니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요즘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든든히 해드릴 수 있는 소식 전해드리기를 약속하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